안녕하세요. 시사대학에 오신 걸, 시시한대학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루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앞으로 뒤태 말고 그냥 저 뒤태로만 하면
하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저는 뒤태입니다. <laughs>
앞으로 디테일입니다. <laughs> 고석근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53쪽에 모든 아이는 예술가 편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쪽수로 가시는 거예요?
오늘도 그렇죠. 이제
예.
네, 네, 네,
쪽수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또 연영 없이 뒤태가 아름다우신 뒤태께서 <laughs> 읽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모든 아이는 예술가. 모든 아이는 예술가다. 어른이 되어서도 그 예술성을 어떻게 지키느냐가 관건이다. 파블로 피카소. 천상병 시인은 말년에 시골에서 한가로이 살면서 저녁 어스름이 오면 주막을 찾아 나섰단다. 어느 날 시인은 단골을 바꿨단다. 부인이 슬쩍 물었다. 새로 가는 술집 주인은 젊고 예쁜가 보죠? 시인은 아이처럼 화들짝 놀라며 대꾸했다. 새로 가는 술집은 잔이 더 크다 아이가. 시인은 가슴에 아이 같은 천진성이 있었기에 끝내 귀천할 수 있었을 것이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천상 시인이라고 말한다. 아이는 이 세상을 하나로 본다. 그들에게는 너와 나, 낮과 밤, 선과 악, 미와 추, 부와 빈, 삶과 죽음이 하나다. 세상은 막 피어오르는 꽃봉오리다. 그러다 꽃들이 활짝활짝 피어난다. 그래서 그들은 항상 신이 난다. 어른들의 세계는 선명하다. 헤르만 헤세는 명쾌함은 최악이라고 했다. 선명하게 둘로 나눠진 세계는 아무런 감흥을 주지 못한다. 삶은 지루한 반복이고 시간은 하염없이 흘러간다. 우리가 이리도 살기 힘든 건 근원적으로 아이의 상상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막걸리 몇 잔에 흐리멍텅한 눈이 되어 이 세상은 다만 순하디 순하게 되는 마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흐리멍텅한 눈에 이 세상은 다만 순하디 순하기 마련인가. 할머니 한 잔 더 주세요. 몽롱하다는 것은 장엄하다.
할머니 등 뒤에 고향의 뒷산이 솟고 그 산에는 철도 아닌 한겨울의 눈이 뻥뻥 쏟아지고 있는 것이다. 그 산 너머 쓸쓸한 성황당 꼭대기, 그 꼭대기 위에서 한방 눈을 맞으며 아기들이 놀고 있다. 아기들은 매우 즐거운 모양이다. 한없이 즐거운 모양이다. 천상병, 주막에서 도끼가 내 목을 찍은 그 훨씬 전에 내 안에서 죽어간 즐거운 아기를 장준의 부분.
느닷없이 할머니 등 뒤에 고향의 뒷산이 솟고 그 꼭대기 위에서 함박 눈을 맞으며 아기들이 놀고 있는 기적. 이런 눈을 가진 시인은 한없이 즐거웠을 것이다. 우리는 도끼가 내 목을 찍은 그 훨씬 전에 내 안에서 죽어간 즐거운 아기를 위하여 애도해야 한다. 그 아이를 잃어버려 우리는 모두 이생망. 선생님 신조어를 쓰셨네요. <laughs> 이번 생은 망했다이다.
그래, 이생망은 그런 뜻인데. 그죠? 흔히 말하는 이생망은 사실 이렇게 말해야 되는, 이게 이생망인데, 제대로 살지 못하는 우리들, 인간은 이성적 동물이기도 하지만 감정적 동물이고 영혼을 가진 동물인데, 그 두 가지 싹 뺀 이성적으로만 살아온 우리 삶.
이번 생은 망했다. 그러니까 성공의 기준이 다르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러니 우리 선생님 말씀대로 이 어린아이 같은 삶, 밤과 낮이 분명하고 선과 악이 분명해서 이 명쾌한 삶, 죽은 삶, 이생망이죠.
감동하셨어요.
<laughs>
<laughs>
이생망이죠.
예.
아, 참.
근데 이 천상병 시인 이야기가 나왔잖아요.
예.
근데 이제 천상병 그 시인의 아내분에 대해서도 막 뭐 기사도 많이 나오고 뭐 아주 헌신적으로 그 보필을 하셨다는 이야기는 많은데, 저는 제가 여자의 입장 또 아내이기도 한 입장에서 이 부인은 속이 터질 데가 없었을까?
예. 예. 예.
이런 남편과 함께 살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렇겠죠. 여자니까.
네.
남자는 잘 생각 못 하겠죠. 그죠?
네.
근데 저는 이런 생각 들어요. 우리가 이런 멋있는 분들을 보면 아내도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남자들을 되게 이렇게 볼 때 아내를 보면 남자가 보이더라고요.
음,
되게 아내들이 멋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이런 가부장적인 요소는 있죠. 우리 모든 남자들, 멋있는 남자 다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천장 씨도 있겠죠. 그죠? 그러나 그런 단점이 있지만은 더 멋있는 걸 이제 보게 되겠죠, 여자가. 그래서 견딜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또 다른 부분, 아까 우리가 그 전편에 얘기했던 그 여러 부분 중에 또 다른 부분에서 매력 포인트를 <laughs> 느끼셨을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처녀 시인 부인은 뭐 힘들었겠지만은 그죠. 처녀 시인을 통해서 그 잃어버린 너무나 많은 걸 깨어났을 거예요.
음,
그죠?
자신이, 음, 그
그렇죠. 충분함을 느꼈겠죠. 그래서 저는 이런 분들과 사는 분들이 겉으로 보면 희생되어 보이지만 크게 보면은 그죠? 좋은 삶이 된다 생각해요.
목순옥 여사, 그 귀촌, 예, 그 귀촌 그 카페 오늘 지금도 있더라고요.
예, 예.
제가 얼마 전에.
예, 가봤어요.
예, 갔는데 그 조카분이 하고 계시대요.
예,
그 목순옥 여사의 조카가.
예, 예.
음,
저는 이렇게 그 시민단체 활동하면서 그 멋있게 사는 분들이 이렇게 사모님들 되게 고생하시더라고요.
음,
뭐 손님이 워낙 많으니까 매일 부기 계시고 <laughs> 그런 모습 많이 봤는데 그런 모습 보면 이제 가부장적인 게 보이죠.
음,
그러나 그것만 보면 그런데 또 그 여자분들이 되게 헌신도 하시더라고요. 하는 이유가 큰 걸 얻기 때문이겠죠. 그죠?
음.
그 멋있는 신랑을 통해서 내 안에 어떤 아니무스가 막 깨어나겠죠. 그죠?
근데 택했다는 자체가 이미 그 어떤 부분에서 많이 끌렸기 때문에 그렇게 또 아내가 되시긴 했겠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저는 이성적인 저로서는 그냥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우리가 저 고선생님 집으로 가면 사모님이 다 해주시나요? 아니면 준비해 주시나요?
그렇게 하겠죠.
그렇게 할까요?
예. <laughs> 테스트 해보려고요.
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우리 집에 사실은 옛날에 젊을 때 술집이었어요. 우리 집에 뭐 시민단체 활동하는 분들 되게 가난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술집 한 거 우리 집에 와서 술 보면 제가 시골 살 때 어땠는가 하면은 면소지잖아요. 그리고 우리 집에 손님이 많이 와요. 그러면 사람들이 뭐라 하는지 알아요? 우리 집에 손님 오는 날 그 면에 술 막걸리 다 떨어진대요. <laughs> 다 사고 오니까.
아,
그게 되게 우스워가지고. 그러니까 참 그런데 그런 과정이 힘들고 하지만 육체적으로는 그죠. 그런데 얻는 게 크죠. 사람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얻는 게 많고 또 오시는 분들이 예술하는 분들이 많이 오고 이러니까 그죠?
그럴 것 같아요.
그만큼 피어나는 게 또 있죠.
그러니까 함께 했을 때 내가 예를 들어서 육체적으로는 너무 힘들었는데 정신적으로는 굉장히 뿌듯하고 이게 포만감에 젖는 또 그런 경우도 많이 있는 것처럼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말은 이제 결국은 이제 앞으로 이렇게 뭐 우리 천산병 시인이라든지 우리 고 선생님이라든지 그런 식의 어떤 그 좀 이렇게 경지에 오른 분들이
아마
저까지 넣으면 안 되죠. 저는 빼고.
계셔야죠, 계셔야 돼. 그 집에 갔어.
<laughs>
어? 그래서 그때는 이제 아내가 하는 게 통해.
음,
예.
근데 이제 좀 더 내려간 세대에 그 정도라고 그 정도 뭐 없는 사람이 없을 수 있겠죠.
음,
근데 그때 이제 갔어.
예.
음,
그럼 아예 가는 문화가 없어지든 그때 갔을 때 아내들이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그 본인이 스스로 하든
예. 예.
음,
그게 뭔가 바뀌겠죠?
우리 때도 그죠. 제 때 우리 집에 술집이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 음식 준비는 이제 우리 각지가 하죠.
다 하셨다는 거예요? 어,
그렇지만은 막 요리하고 먹는 거 함께 했어요. 그리고 치울 때는 왕창 가서 막 치우는 게 같이.
음,
같이.
예. 그때는 전혀 이렇게, 물론 우리 각자 힘들었죠. 전체 해야 되니까.
그죠.
근데 와, 같이 하는 분위기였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죠.
예. 그 아이 문화로 자리 잡았더라고요.
즐긴 사람들이 함께 하는 게 맞는.
예. 그래서 뭐 예술도 하고 시민단체 하는 사람들 그게 문화더라고요.
예.
그래서 되게 좋았어요. 아주
오케이.
음, 음.
신나는 자리였어요.
근데 이 피카소죠.
예.
모든 아이는 예술가다.
예.
하고 쭉 나왔잖아요.
예.
근데 또 어떤 소설가가 그랬더라고요. 모든 인간은 예술가로 태어난다.
예.
내 교육을 통해서 노동자가 될 뿐이다.
그래서 피카소가 보면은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이 사람 그림이 나중에 보면 애 같은 그림을 그리잖아요.
네.
그래서 이 사람은 자기 아이처럼 그리기 위해서 수십 년 걸렸대요.
음,
그러니까 아이 예술가 태어났는데 예술가 아니게 길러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다시 아이가 되어서 수십 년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드디어 이제 아이처럼 그릴 수 있게 됐다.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림을 아이처럼 그린다는 말은 때묻지 않았다는 뜻이잖아요. 순수해진다는 거잖아요.
예.
대단한 거죠. 그렇게 한다는 게.
그러니까 그거는 어느 경지에 이르러야만
그치, 그치.
아이, 그렇죠. 예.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이 피카소나 천상병 시인이나 거의 어느 경지에 이르렀기 때문에,
예.
그렇죠.
예,
니체가 그죠. 처음에 낙타가 되고 사자가 되고 아이가 되는 거.
예,
마지막엔 지금 아이죠. 이타고라는 분도 그런 얘기 했거든요. 이타고가 명나라 때 양명학자거든요. 그분이 그런 얘기 했어요. 동심만 깨우면 성이 된다. 동심세계죠. 예, 우리 안에 동심이 있는데 그것만 깨우면 성이 된다.
동심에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선생님, 니체 그 조금 전에 뭐 사자, 낙타 그 이야기 한 번만 더 정리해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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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낮은 단계를 이제 니체는 낙타로 보거든요. 낙타는 이제 노동의 상징이죠.
음, 음,
막 그 딱 배쳐서 그죠. 막 일하면서 짐을 지어주면 막 기꺼이 받는 거죠. 그게 이제 낙타죠.
음.
지금 우리로 보면은 뭐 스펙을 쌓고 하는 게 낙타죠.
네.
뭐 회사 들어가면 좋아하고 그죠. 이게 낙타인데, 예, 1단계예요.
1단계는.
<laughs> 근데 그렇게 살다 보면 어느 날 아니다 싶죠.
<laughs> 음,
다 사자가 된 거죠. 나도 모르게. 내 안에 정신이 이제 상승하는 거예요. 저절로.
그래서 우리는 낙타부터 돼야 돼요.
음,
낙타가 문제 돼야 되는 이유가 한 번 그냥 열심히 살아보는, 일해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못 견디는 거예요. 근데 낙타조차 안 하고 처음부터 그냥 나 집에서 그냥 일도 안 하고 살 거야. 이러면은 낙타도 못 돼요.
음,
그러면은 정신이 상승하지 않아요. 그래서 낙타가 돼야만이 사자가 되고 사자가 돼서 막 자유를 누려야지 나중에 아이처럼 그냥 유쾌한 존재가 되죠.
네,
그래서 저는 우리한테 필요한 건 아이가 먼저 되려고 하지 말고 우리 아이가 되려고 하면 안 되거든요. 유치해져요. 괜히 킥킥거리고 그러지 말고 낙타부터 돼야 되죠.
음,
나한테 주어진 임무를 충실해 보는 거예요. 막 힘들어도. 그래서 내 정신이 제대로 상승하는.
그러니까 근데 저는 이제 거기서 늘 이렇게 빠졌다고 생각이 되는 게 뭐냐면 낙타가 그렇게 하면서 머릿속에서 늘 이걸 왜 해야 되지? 이거는 뭐 어떤 필요야? 이걸 어떻게 좀 더 잘하지? 뭐 이런 고민들을 좀 더 나은 방법 없을까? 이런 고민을 한 인간이 한 낙타가 사자가 됐을 때 표효를 하지.
예. 그렇죠.
음,
그게 안 하면 그거 안 한 낙타가 그냥 사자가 되면 그냥 무식한 놈이 되는 거야.
그렇죠. 그 혼자 밤에 고생 지르 같은 거죠.
예. <laughs> 그래서 그는
<laughs> 포효가 아니죠, 그거는.
네.
예. 근데 흔히 낙타를 그렇게 한단 말이죠. 그냥 고지고대로 아까 성실한 인간이 돼서 그냥 성실하게 하는 거예요.
아무 의문 없이,
예.
예.
저는 그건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최선을 다해봐야죠.
예.
회사 일도 열심히 해보고 주어진 일을 그랬을 때 이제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포효가 나오죠.
음.
이건 아니야 하게 되죠.
근데 지금 이제 더 저기 문제는 젊은이들이 그 집 밖으로 안 나가려고 또 직업을 갖지 않고 우리가 뭐 흔히 요즘 말로 뭐 그 부모한테 빌붙어서 <laughs> 살려고 하는 그런 경우가 또 많이 생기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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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는 젊을 때 나가야 된다 봐요.
음,
무조건 뭔가 시도해야 돼요. 낙타처럼 뭔가 한번 몰입해서 낙타처럼 성실하게 막 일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럴 때 우리 안에 정신이 나와서 사자가 되는 경험을 해봐야 되죠. 이렇게 해서 이제 내 길을 찾아가야 되는데 일단 밖으로 나가야 된다.
음.
그렇죠.
근데 그 시인들 중에는 낙타를 인용해서 그 시를 많이 쓰잖아요. 그러면 거기에서 그 낙타는 어떤 의미예요?
니체가 얘기하는 낙타죠. 예, 예.
그냥 그 단순한?
아직 못 벗어난 사자로 못 가고 있는 낙타를 주로 노래하면 알죠.
음, 음.
그렇게 성실하게 하면 그냥 낙사자 못하고 그냥 낙타는.
아니, 근데 그 시인은 아까 루댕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그런 고뇌를 했기 때문에 그 시를
예.
예,
썼겠죠.
그분은 썼겠지만
썼죠. 근데 이분이 볼 때는 이제 낙타에 머물고 있는 사람.
예, 예,
사람들에 대한 거죠.
그래서 사람은 혼자 못 크죠. 낙타로 살고 있는 사람이 이제 시인을 친구로 해야 되죠.
음,
그래서 저는 모임에서 다양한 사람들의 모임이 중요하다 봐요. 그래서 자극이 되게. 내가 낙타인데 내 안에 정신은 자꾸 포효하고 싶은데 뭐 안 해봐서 할 줄 모를 때 옆에 시인이 이제 건드려 주는 거죠.
음, 음, 음.
지금 소리 차려봐!
아니, 그러니까
막 이렇게.
그게 줄타기네요.
수많은, 예.
예, 줄타기죠.
어,
지금 수많은 정년퇴직자들이 또 뭐를 해요.
예.
또 낙타하겠다고 또 일자리를 구해서 <laughs> 또 가서 또
예, 그렇죠. <laughs> 예.
이러면 안 된다라고 말씀. 이제 너 사자 해야 되는데.
그렇죠. 우리 루댕이님이 지금 그죠?
음.
네.
지금
루댕이는 사자 수준이 될까요?
사자가 되려고 이제 노력하는 거죠. 저도.
예, 그동안 수준 낙타로 대학에서
네.
음,
그렇죠.
계시다가 <laughs> 그,
네. 그 루댕이 진짜 너무 열심히 공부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화날 때 봐요. 막 사자 몰골이잖아요.
<laughs>
포효해요?
예, 그래요. 어떨 보면 순해 보여도 안 그래요.
음,
가끔 그 막 옆에 머리카락이 막 갈기를.
순해 보이진 않아요.
저는 54페이지 헤르만 헤세의 명쾌함은 최악이다.
예,
네. <laughs>
근데 저는 그동안 명쾌하지 않으면 화가 났어요.
예, 그렇죠.
네.
아, 지금 이거라고 이것 다니면 저도 애매하게 얘기해. 근데 여기 이제 그런 얘기가 앞에 지금은 너와 나 너무 명확한 거야.
음,
너는 너, 나는 나.
음,
말씀대로 그냥 개체화되는 거죠.
음.
그렇죠.
그 수준까지 가는 거지. 개인으로서 너 나가 아니고.
그러니까 이분법으로 구별한 게 이제 문제가 된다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응? 그리고 이제 낮은 하늘에서 다 보이는데 괜찮아. 밤은 무서우니까 나빠.
음,
낮과 밤이 나빠. 선과 악, 미와 아름다운 건 좋고 추한 건 나빠.
예,
뭐 부와 빈, 부는 좋지만 빈은 나빠. 이렇게 지금 삶과 죽음 나빠.
그렇죠.
분리시켜버리고 지금은 죽음이 우리 그 곁에 있는 게 아니라 분리돼갖고 따로 있고 안 보이죠.
예, 안 보이죠. 지하에 있죠, 다.
예.
<laughs> 장례식장은.
소위 말해 장애인들도 안 보이고 다 요즘 다 분리돼 있고
예,
음,
어른들 경로당에 다 숨어져 있고 그러니까 이게 위험한
음,
예.
거죠, 사실은.
근데 인간 정신은 보면 이제 그 이분법의 마음은 이제 에고거든요.
음,
에고 밑에 들어가면 에고를 넘어서 대가 합일이 되죠. 도의 마음.
음,
음?
그래서 에고 마음을 도에 가게 하는 게 어떤 방법일까? 이제 예술이 이제 할 수 있죠.
음, 음,
예술이 할 수 있고 또 공동체 모임을 통해서 같이 이렇게 지내면서 깨닫게 되고. 그래서 이분법을 벗어난 체험을 해야 된다 봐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분법 속에서만 명쾌하죠. 명쾌한데 이제 밤이 되면 명쾌하지 말아야 되거든요. 밤에도 명쾌하게 돼요. 잠을 못 이루는 이유가 명쾌함이 남아있어서 그래요.
그래.
그래서 낮에는 명쾌하고 밤에는 그게 다 있어야죠.
네.
명쾌함과 명쾌하지 않음이 그죠.
음,
그래서 도는 흐릿하다 그러잖아요. 그죠?
누가?
그러니까 우리가 도를 현묘하다 할 때 현자가 건물현이 까맣다는 뜻이 아니라 가물가물하다는 뜻이죠.
아,
음.
도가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가물가물하다.
가물가물한 거죠.
가물, 그러니까 실제로 그런 가물가물함 속에 우리 상상력이 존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아, 그렇죠.
그런 이야기죠.
뭐가 피어나죠.
음.
그렇죠.
카오스. 이런 마음을 우리 안에 있는데 이 마음은 안 가고 계속 명쾌한 마음만 요구하죠, 우리 사회는.
그렇지. 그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물가물한 마음을 가는 걸 잃어버렸죠. 이걸 이제 회복해야 되죠.
근데 그 가물가물하다는 게 어떻게 보면 그 타인이 봤을 때는 너무 흐리멍텅해
예.
음.
그렇죠.
보이는 수도 있잖아요.
예.
음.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우리 사회가 보면은 그런 흐리멍텅한 사람들이 아이디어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거를 어떻게 구별해요?
아이디어가 흐리멍텅할 때 나온지, 예, 명쾌할 때 안 나오거든요.
아이디어가. 예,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예.
쥐어짜면 더 숨어요.
그래서 이제 학교에서 흐리멍텅한 아이를 이제
그치.
음, 음,
존중해주고, <laughs> 그죠?
그래서 이런 말이 되겠네요. 막 멍석을 깔아주면, 막상 멍석 깔아주면 못한다.
음.
라는 게, 멍석이라는 게 탁 깔리면 갑자기
명쾌.
명쾌하게, 그렇죠.
명확해지니까 안 움직이는 거야.
예.
와, 오, 그러네요.
또 해석을 또 기가 막히게 또 해.
예. 아, 역시.
저기, 맞아.
역시 사자답게.
어, 어,
와, <laughs>
<laughs>
어.
야, 그러네. 오, 맞아요.
예.
그러니까요. 어? 그러니까 이 천상병 시인이 흐리멍텅한 눈엔 이 세상은 다만 순하디 순하기 마련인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런 거죠. 근데 명쾌해지면 안 순해지는 거지.
예. 저도 그래서 이분 수준에 못 이뤄서 이제 그런데 가끔 연습은 해봐요. 누가 술자리에 약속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너무 일찍 나가요, 저는.
음.
나가서 혼자 술을 먹어봐요. 처음처럼 먹고 어리멍텅하게 해봐요.
음.
아직은 이제 한 연습해본 수준이죠. 이분처럼 혼자 탁, 그죠. 그러니까 혼자 먹는 술이 최고 높죠. 그 이태백 시인이 혼자 술을 먹고 있었대요. 탁, 뭐냐, 혼술이죠. 그러니까 친구 와서 <laughs> 자네 왜 혼자 술을 먹는가?
<laughs>
그러니까 이태백이 딱 했죠. 그대는 주중치를 모르는가?
주중치, 주중치.
술 마시는 그 맛. 그죠?
음,
그 맛을 알면은 혼자 먹고 이러시면, 예, 관계없는 거죠.
혼자만의 맛.
근데 그 친구는 그 맛을 몰라서 왜 혼자 먹는가? 묻는 거죠.
그러면 현대의 혼밥은?
그러니까, <laughs> 예, 예.
현대의 혼밥과는 그게 또 완전히 다른 의미죠.
다른 거죠.
음,
그건 정말 개체화된 거.
개체가 먹는 밥.
그렇죠. 아, 진짜
그렇죠.
음,
끔찍한 밥이야. 자기는 그거 먹으면서 맛있을지 모르지만 아니야, 밥은.
예. 그래서 사실 이제 혼자, 저도 이제 혼자 밥 먹을 때 많거든요. 그러면서 혼자 밥 먹는 분들이 이게 혼자 먹지만 이렇게 계속 그 핸드폰을 보고 되겠더라고요.
예.
소통하고 싶은 게 이분들은 그래도.
어, 그 행위 자체가, 아,
그래서 예. 예, 혼자 있지만 사람 함께 하고 싶으면 간절한 마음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음.
아니, 선생님 말대로 인류학적으로 봐도 식사라고 하는 게 결코 나 혼자 먹는지 않았죠.
그렇죠. 예.
늘 같이 잡아서 같이 먹고 이런 같은 하는 의식이지 결코 혼자 먹는 게 아닌데 혼자 먹는 그거 완전히 진짜 정들고 죽을
그렇죠. 먹는 게 아니, 먹어도
네,
일이야, 진짜.
먹는 게 아니죠.
혼자 먹어도 너무 맛있는 밥이 있거든요.
<laughs>
아, 그럴 때 이제 그럴 순 있어.
아까, 아니, 저는 입맛이 너무 좋아갖고 혼자 먹으면서도 하, 이거 진짜 맛있다 막
순간순간. 응. 응.
예.
하면서 음미하면서 먹거든요.
예.
음.
그러면 된다 봐요. 음미하게 되면은, 예.
예, 그럴 때 행복해요. 음,
그 음미하게 먹게 될 때 그게 중요하다 봐요. 경건하게 먹는 거. 그냥 막 그 영양분 섭취하려고 먹는 게 아니라 그 맛 자체를 즐겨야죠.
예,
그러니까 저도 혼자서 예를 들면 맛있는 밥, 고동밥 탁 갖다 놓고 계란 하나만 스크램블 탁 해가지고 김에다가 싸면서 먹으면 그렇게 맛있어요.
엄청 행복하잖아요.
엄청 행복해. 근데 이제 그거랑 엄마랑 아내랑 모여서 내가 된장찌개 하나 끓여서 이게 뭐냐면 이건 그러니까 제가 하는 게 이제 그거지 저는.
예, 그럼 더 행복해요?
<laughs> 오케이.
그러니까 함께 먹는 맛을 알면서 이제 혼자 먹는 게 괜찮은데
그렇지.
음,
혼자 함께 먹는 맛을 아예 모르고 혼자 먹으면 이제 처참하죠.
또 하나는 그렇게 먹는 게 재미없는 걸 알지만 어쩔 수 없이 먹는 아이들
음,
예,
음,
너무 많죠 지금.
그렇죠.
끔찍한 거지 그거. 그러니까 그 병난다니까. 이제 깨야 돼. 본성을 좀 읽고 자기 그런 감정을 스스로 읽고 인간은 영혼이 있다니까.
음.
감정적인 동물이고
우리가 어쨌거나 이번 생은 망했다.
하지 말고
한탄하지 않도록,
예,
하지 않고. 예.
예, 잘 살아야겠네.
끝으로 이거 한번 여쭙고 싶어요. 천상병 시인 여기서 보면 시에 보면 도끼가 내 목을 찍은 그 훨씬
음,
네.
전에 내 안에 죽어간 즐거운 아이를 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서 뭘 의미하는 거예요? 도끼가 내 목을 찍은 그 훨씬 전에 내가 나를 죽였다는 뜻인가?
그러니까 내가 이제 도끼로 목을 찌르면 내가 죽죠.
죽죠. 예.
음.
죽기 전에 이미 내 아이가 먼저 죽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단지 죽었다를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예, 그래, 예, 예, 예.
도끼를 찍은. 아니, 그죠.
도끼로 내 목을 찍으면 난 이제 죽죠. 그죠? 근데 그 전에 이미 내가 죽기 전에 내 안에 아이가 먼저 죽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물리적인 그 생명보다는 정신적인 게 죽어버렸다는.
예. 그러니까 이제 예, 이미 진짜 내 영혼이 죽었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걸 이제 도끼를 동원한 이유가 뭐가 있을까?
비유하는 거죠.
그렇게까지 비유한 이유가 뭐가 있을까?
그래가지고 선명하잖아요.
섬찟함을
예,
강력하게,
선명하게.
강력하게 선명하게.
오케이, 오케이,
강렬하게.
예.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그러니까 우리가 도끼로 목을 찍었다 하면 아, 나 죽었다 생각하는데 사실은 이미 내 안에 진짜는 이미 죽었었다.
맞아. 아,
이제 그렇게 하려고 이제 장준의 시인이 그렇게 시를 쓴 거죠.
음, 네네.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어떤 거?
그 시 중에 저런 시도 있죠. 또 어떤 그 우리 한 시인 중에 이런 시가 있어요. 죽은 줄도 모르고 그는 벌떡 일어났다.
<laughs> 와.
네.
쏜살같이 아파트로 <laughs> 뛰어나간다.
<laughs>
그런 시가 있어요. 죽은 줄 모르고 벌떡 일어나서 그런 시가 있어요.
죽은 줄도 모르고,
왜 갑자기 그 닭 목을 땄는데 뛰어가는 것처럼 뭐 느껴지지? <laughs>
<laughs>
정말 죽은 줄도 모르고.
죽은 줄도 모르고.
실제 뛰어가요, 닭이. 경험이 있으실 거야, 아마.
예.
네.
거의 다 있을 거야. 오, 와.
그거를 그림을 해도 좋다. 막 목이 안 뛰어가는 출근하려고
<laughs>
막 털 뽑힌 상태로 막
버스 타고. 예, 그죠.
그치, 그치.
도망가잖아. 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또 이 모든 아이는 예술가.
예,
그죠? 그런 순수성을 좀 우리가 선명함이 죄악이다. 그죠? 오히려 그런 흐림 속에, 흐리멍텅함 속에 오히려 우리의 창의력이 존재한다. 삶이 존재한다. 진짜 삶이 존재한다. 라는 이야기.
예,
해서 오늘
또 역설이야.
50, 그렇죠. 아니, 늘, 아니야, 늘 역설이에요.
예.
늘 역설이에요. 착하지 마라.
음.
역설이죠. 그게. 53페이지 모든 아이는 예술가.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